주말 숙제 중근을 가질 조건에 대해서 너무너무 어렵다라는 어떤 한 학생의 이야기를 받아서 바로 좀 급하게 대표 유형 풀이를 찍게 되었습니다. 이 숙제를 다 맞은 친구들도 웬만하면 꼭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리했으면 좋겠어요. 일 번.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사 엑스 플러스 m이라는 식이 있는데 이러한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대요. 그랬을 때 또 새로운 두 번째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여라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우리 어떻게 풀 수 있죠? 일단 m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, 상수를 우리는 구할 수 있어. 추측이 가능하다고. 어떻게 추측하죠? 일단 이거 정상적인 일반형 이차 방정식 꼴로 만들고 나면 중근을 가진다는 건 결국은 완전 제곱식이라는 이야기거든. 그래서 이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는 m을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. 자, 한번 해봅시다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m은 영이야. 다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m은 영이네요. 자, 이러한 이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결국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잖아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 완전 제곱식은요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밖에 없다고. 따라서 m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 가능하죠. 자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꼴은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과 같거든. 따라서 이 식과 이 위에 있는 식이 똑같으면 된다 이겁니다. 자, 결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m이라는 이 식은 이 밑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과 똑같아야만 할 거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거야. 자, 이러면 이 사실을 가지고 다시 두 번째에다가 대입을 함에, 대입을 함으로써 새로운 이차 방정식을 해석하자는 거지. m이 마이너스 일이면 새로운 방정식은요, 음, 여기다 적어볼까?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꼴로 우리가 알 수 있겠죠? 자, 얘는 바로 인수분해 봅시다. 이엑스 그리고 x. 자, 상수가 삼이니까 삼이랑 일이 들어갈 건데, 음, 마이너스 일은 안 되고 어떻게 되니? 삼. 어, 이렇게 되겠네. 이엑스 플러스 삼, 이엑스 플러스 일. <clears throat> 인수분해 자, 효율 지금 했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의 두 근은요, 뭐가 되는 거죠? 마이너스 이분의 삼과 또는 마이너스 일. 이러한 결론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럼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답 이분의 삼입니다. 라고 우리가 이쁘게 식을 쓸 수 있다는 거지. 자, 일 번 이해되셨죠? 이 번도 똑같은 유형입니다. 삼 번도 똑같은 유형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삼 번, 삼 번 한번 해봅시다. 아, 사 번, 사 번.
오케이, 사 번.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는 영이 중근 x는 p를 갖는데요. 자, 일단 중근이라고 하니까 이 식도 완전 제곱식이고요. 그 완전 제곱식을 만족시키는 형태가 됐을 때 그때 그 우변은 영이 되는 그때 x값이 p라는 소리야. 무슨 말이에요? 다시 한번 해보자. <clears throat> 우리는 이 차 항과 일 차 항만 봐도 a가 뭔지 알아. 어떻게 알죠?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. 이 꼴이 바로 완전 제곱식이라고. 일 차 항과 이 차 항만 가지고 x에 대한 일 차 항과 이 차 항만 가지고 우리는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뒤에 붙는 수는 무조건 구밖에 될 수 있는 게 없어요. 따라서 a는 그냥 구인 겁니다. 자, 어쨌든 이랬을 때 그때의 중근 x는 p래요. 자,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우리는 제곱식 꼴로 만들어 주면서 이때 x는 마이너스 삼이 이 이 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해 혹은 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바로 p라는 소리입니다. 자, 똑같은 개념으로 두 번째 식도 한번 봐볼까요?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b는 영. 이 식도 무조건 중근을 가진대요. 완전 제곱식이라는 소리야. 그러면 x의 계수는 삼 엑스가 될 거고요. 플러스 뒤에가 문제인데 어떤 수가 들어와야만 여기 일 차항 마이너스 십이 엑스를 만족시킬까라는 거지. 따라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왜? 이거 전개해봐. 아이고. <clears throat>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리고 플러스 사는 영. 즉 이 차항과 일 차항이 아주 똑같죠. 따라서 우리는 무슨 결론? b는 사라는 결론. 그러면 그때의 x, 이 이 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그 x값은 음, 삼분의 이라는 결론이고 이게 바로 q가 되겠습니다. A 플러스 B 플러스 P 플러스 Q를 구하래. 음, 구 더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삼분의 이까지. 자, 여기에 대한 결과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 육 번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x 플러스 사는 영. 이 중근을 가질 때의 상수 k 값이 상수 k 값이 또 새로운 이 식의 두 근이래요. 자, 봅시다. 일단은 여기 가운 아니 첫 번째 나온 식이 중근을 가져야 된대. 그럼 얘는 무조건 뭐다? 완전 제곱식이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사는 영. 이게 완전 제곱꼴이 되어야 돼. 이때는 우리가 이 차 항과 상수항을 보고 결정을 하는 겁니다. 완전 제곱꼴이 되려면 x 플러스 이의 제곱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밖에 없겠네요.
따라서 우리 이거 전개해볼까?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. 또 하나는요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. 따라서 이 위에 있는 식의 결론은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, 이거 지금 전개한 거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사와 같아야 할 거고요. 두 번째 식의 결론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와 같아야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렇게 되겠죠? 자, 따라서 이 두 개를 만족시키는 각각의 k 값을 구해봅시다. 일단 얘를 일 번이라고 놓고 여기를 이 번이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자, 우리 다은이 분명히 또 헷갈릴 것 같은데 제가 마이너스 분배를 안 할게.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사가 되어야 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사가 되어야 돼. 자, 따라서 일 번 결론은 음, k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사가 되어야 하니까 k는 마이너스 오. 이 번 결론은요, k 플러스 일이 양수 사가 되어야 하므로 k는 삼. 결론 두 개 나왔네. k 두 개 나왔네. 그러면 k가 지금 마이너스 오와 삼이라는 두 가지 값이 나왔는데요. 그 두 개의 값은 새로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래요. 이게 무슨 말이야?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는 영이 이인수분해 됐을 때 하나는 한 개의 항은 x 플러스 오, 다른 항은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고 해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말이랑 똑같죠? 여기 있는 값을 여기에 각각 넣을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자, 우변은 정리해 볼까요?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. 따라서 a는 뭐죠? 이, b는 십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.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십 번. 이차 방정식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케이는 영이라는 식이 중근을 가진대요. 자, 이건 조금 어려울 거야. 왜? 첫, 저기 x에 대한 일 차항과 상수항이 둘 다 k라는 미지수가 들어가 있어. 아이 참 어렵다. 그쵸? 자, 일단 이거는 조금 어려울 거야. 자, 가볼게요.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케이는 영. 자, 여기서 x제곱 이 차항의 계수가 이다 보니까 우리는 어 이거 완전 제곱식 되려면 루트 이 엑스 플러스 뭐식에 대한 제곱이 되겠네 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푸는 거 맞아요. 그런데 무리수가 포함이 돼버리면 x 일 차항 그리고 상수항의 영향을 조금 끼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삼 x 플러스 이분의 이 케이니까 k는 영이라고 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. 어떻게 한 거죠? 양변에 이를 나눈 겁니다. 이를 나눠서 새로운 식을 얻었는데 그랬을 때 이놈이 중근을 가져야 된다. 자, 우리는 배웠어. 상수항은요. 상수항은 어떻게 하냐면 일 차항의 계수를 일 차항의 계수를 일 잠시만 좀 쓰자. 일 차항 계수. 자, 상수항은 일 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. 일 차항 계수의 절반을 하고 거기에 다시 제곱을 하면 그게 상수항이 돼. 그런데 이 두 개는 같은 문자 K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우리 충분히 풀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개념을 여기 있는 이 한글을 식으로 써볼게. 일 차항의 계수의 절반. 자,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삼의 절반의 제곱을 하면 그게 바로 K랑 똑같다라는 거야. 자, 좌변 정리해 볼까요? 좀 어렵죠? 일단 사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에다가 제곱을 한 게 일반적인 K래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다시 이쁘게 쓰면 십육분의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구는 K야. 그러면 여기 분모에 있는 십육을 우변으로 넘겨주면, 자, 양변에 곱하기 십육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십육 케이가 돼버려. 따라서 이 식은 다시 이쁘게 정리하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케이 플러스 구는 영이다. 그래서 이때 이 만족시키는 K값, 이 인수분해 안 된다면 근의 공식을 써서 이 값을 구하면 돼요. K값을 구하라고. K가 분명히 두 개가 나올 거야. 케이 일 번, 케이 이 번, 아이고. 케이 일 번, 이 번 두 개의 곱을 구하면 되는데요. 음, 이거는 조금 저희가 수업 시간에 안 한 부분을 잠깐 활용해서 좀 알려준다면 두 근의 곱은 뒤에 있는 상수랑 똑같아요. 따라서 답은 구라는 결론 나옵니다. 자, 이거는 조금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제가 어, 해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충분히 우리 하긴 했어. 두 근의 곱이 상수항, 두 근의 합은 일 차항이라는 거. 자, 십일 번은 일단 넘어가 볼게요. 음. 십이 번, 십삼 번. 오케이. 자, 이거 다시 한 번만 십이 번 풀지 말고요. 한 번만 더 개념을 설명을 할게요. 자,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이 차 방정식이 인수분해 되었더니 x 뭐 플러스 세모 x 플러스 별표는 영이라는 꼴로 인수분해가 되었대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세모와 별을 이용해서 a와 b를 구할 수 있어.
이거 전개하면 밑에 있는 식 두 번째 식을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세모 플러스 별표 x 플러스 세모 별표는 영으로서 우리는 똑같이 식을 전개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어때 얘들아? 자, 세모와 별표, 세모와 별표의 합은 두 개의 뒤에 문, 문양, 모양의 합은 A랑 똑같아야 되는 거고, 세모와 별표의 곱셈은 뒤에 B와 똑같아야 되는 거야. 따라서 우리는 세모와 별표 이 두 개를 각각 근이라고 하는데요. 자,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식에서 사실 이 식을 만족시키는 x에 들어갈 수 있는 근은 일반 양수 세모가 아니라 마이너스 세모라고 하고요. 이 두 번째 있는 식에서의 이 x에, x에 해당할 수 있는 근은 마이너스 별표인 거지. 따라서 a와 b를 정확하게 정의를 한다면 두 근의 어, 두 근이 아니라 첫 번째 근이니까 마이너스 세모, 어 아니다, 잠깐만. 어, 다시 한번 정리하면 a는 세모 플러스 별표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인수분해 꼴에서 이 뒤에 있는 형태를 그대로 써주는 것 뿐입니다. 그리고 b는 세모 곱하기 별표와도 똑같아요. 다만 얘를 우리가 다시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세모와 별표는 뭐야? 한 근은 실제로 마이너스 세모입니다. 실제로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은 마이너스 세모야. 인수분해하면 플러스 세모로 될지언정 근은, 근이라는 거는 무조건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마이너스 세모가 되어야 한다고. 따라서, 따라서 a는, 여기 있는 a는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준다는 거죠. b는요, b는요, 분명히 인수분해 꼴에서 세모와 별표의 곱이었어. 그런데 얘는 더 자세히 보면 두 근의 곱과 똑같다라는 겁니다. 자, 두 근의 합은 뭔데요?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세모와 마이너스 별표를 더해주는 건데, 이러면 마이너스라는 부호가 생기다 보니까 다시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다는 거고요. b는 두 근의 곱이래. 마이너스 세모와 마이너스 별표를 곱하자고. 그러면 양수 세모 별표가 되는 것처럼요. 자, 우리는 이 개념을 조금 숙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 조금 여러분 중삼 이원 어, 어렵다. 여러분 쌤이 조금 인정할게요. 여러분이 아직은 조금 어려워하는 개념이 들어간 사-, 숙제가 많네요. 제가 너무 간단하게 숙제를 만들었던 것 같아. 다만 그래도 이 영상을 보고 꼭, 꼭 이해를 그리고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요. 내일 십구 일 이 월요일 수업에서 다시 한번 반복 훈련 하겠습니다. 개념 설명도 해드릴게요. 자, 이상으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